감독님, 삼 차전 좀 아쉽게 마무리됐습니다. 네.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어, 먼저 뭐, 어, 장타를 두 개 허용했지만, 어, 투수들은 그래도 준수하게 어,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줬던 것 같고요. 어, 타선에서 어, 한 무사 일루 어, 세 번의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하면서 오늘 어려운 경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말씀하신 대로 마운드는 오늘 석점 내줬지만은 잘 막았다고 보는데 타선이 지금 어, 저 어제 이 차전부터 해서 좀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. 감이. 혹시 내일 사 차전에서 타선 변경이라든지 아니면 좀 다른 방법을 어, 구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, 일단 뭐 오늘 저녁에 한 번 더 고민을 한번 해보고요. 어, 그러고서 내일 타순은 어, 다시 한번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도 아직 엔씨가 유리한 상황이잖아요. 내일 사 차전 승부를 끝내야 좀 한국 시리즈가 좀 수월할 것 같은데 내일 선발은 어떻게 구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내일은 송명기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. 또 오늘과 마찬가지로 뒤에 우리 최성영 선수, 이재학 선수 그리고 우리 필승조들 다 준비해서 내일 좋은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 무리일 수도 있겠지만 혹시 페디 선수가 대기할 가능성도 있을까요?
아, 페디 선수는 조금 에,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내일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팬들께 또 내일도 응원 부탁드린다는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셨는데 조금 아쉬운 경기 해서 안타깝고요. 내일 또 좋은 경기로 꼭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